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구원의 새 법인 이신득의의 원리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오늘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앞부분은 이십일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인데 이것은 이신득의에 대한 원리를 제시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이신득의에 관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본래적 죄인으로서 인간이 죄인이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장 이십일 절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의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흠없고 죄가 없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신 justification by faith, 믿음으로 의롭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이신득의는 갑자기 불현듯 나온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구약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해 오셨고 그것은 보편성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를 위한, 모든 하나님의 창조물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을 통하여 이신득의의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행위로나 다른 어떤 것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가 씻겨졌고 용서함 받았고 하나님과 화해되었다고 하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믿음을 통하여 오직 이신득의가 이루어진다는 것, 오직 믿음으로만 이루어진다는 것. 그러나 이신득의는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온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신 것을 통하여 다른 어떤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의롭게 되었음을 믿고 영원한 감격과 환희의 탄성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라고 고백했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이 완성되어지고 바울의 논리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오늘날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섭리가 온전히 증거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이신득의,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날마다 날마다 자족하며 부유함에도 처하고 가난함에도 처해졌으므로 말미암아 내가 자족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자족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신득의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얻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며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며 찬송하는 삶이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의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 되게 해주옵시고 오늘도 거룩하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 사람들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늘의 삶 가운데 동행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이신득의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것을 믿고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의로우신 하나님의 뜻과 손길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삶을 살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샬롬.